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예!
네 해야죠. 네, 한 번씩 다. 네!
네! 네.
아, 네, 여러분 오늘도 만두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만두.
오늘은 아주 불타는 금요일 밤 맞죠?
예.
네. 예, 오늘은 불타는 금요일 밤. 자, 다 같이 만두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만두 이렇게 어, 좀 이따가 아까 그 만두 했던 거 하실 텐데요. 마, 만두 <laughs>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는 건가? 아, 내가 왜 이래. 죄송해요.
만두 강의. 네. 우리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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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어디서 잘못 배워오시지 마세요.
그렇죠. 맞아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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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네, 이쪽만 보세요. 저쪽은 오, 오류가 난 곳입니다.
예. 네.
만
우리 만두 타임이 곧 음악과 함께 나올 겁니다.
어?
이렇게
왜요?
나 오류동 사는데.
예? 제가 이해가 잘 안 돼요.
어떻게 오류가 난 게 오류동에 이제 산다고 아저씨들 하는 그런 개그를 한 겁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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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이쪽에서 네.
잘생겼잖아요. 자, 그리고, 아, <laughs> 가만히 있어요.
아니 왜 자꾸 히트맨 보고 잘생겼다고 해요? 아, 네.
자, 그 다음, 어, 만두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야, 다 같이 이렇게 만두를 펴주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있죠?
그리고 만두 타임이 끝나면 아, 반짝반짝 다 같이 반짝반짝.
네, 반짝반짝을 저희 다 같이 해볼 겁니다. 반짝반짝 한번, 아, 그래. 네, 좋아요. 반짝반짝 좋습니다.
자, 그럼 준비, 준비됐나요?
형, 준비되셨어요?
저, 저기 오류동 오류동 준비됐나요?
<laughs> 형!
자, 그럼 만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예, 준비됐습니다. 형! 어디 계세요? 레디?
준비.
자, 아, two, 아, one, two,
One, two, one, two, three, four. 그 만두 콜롬비아 힙서
No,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예! 자, 지금입니다 여러분. 만두 다 준비해 주시고 다 같이 오, 육, 칠, 팔.
카메라 안 들고 계신 분은 한번 해주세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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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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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s, dos, tres, cuatro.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예! 자, 한 번 더 만두. 자, 오, 육, 칠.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킹. 죄송해요. 또 만두인 줄 알았어요. 자, 이번엔 뭐죠? 자, 이번엔 너무너무 미오디오 신문.
사회에 문제가 많네. 미오 디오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미오 디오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내가 집도 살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써니보이 나의 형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한번 보여주세요. 귀 청소 오랜만에 한 번만.
어, 오랜만에 들어본다 그거.
네, 한 번만.
아, 그러면 이렇게 청소하고 일로 나와서 나까지 청소하는 거야.
너, 너는 뭐 없어? 아, 아이, 아이 동생들 참 재간둥이들.
다 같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청소.
그래, 한번 시원하게 한번 가보자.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깨끗해졌어요. 여러분도 한번 체험해 보셔야 돼요. 바로 옆에서.
아, 아, 형, 우리 나갈 때 이제 멋있게 나가요. 이렇게 이렇게 나, 나가지 않고.
응?
형은 알죠? 근데 이번에는 저번에 한 게 있는데 같이 해보실래요?
어.
우리 프리티 할 때 이렇게 하면 우리의 스텝 있잖아요. 이걸로 나가는데 몸은 정면을 향하고 다리만 저쪽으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응. 그렇게 나가 퇴장이야?
네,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표정은? 표정.
표정은 그날그날 이제 자기 하고 싶은 표정.
음, 알겠어.
딱 그, 딱 그 공중에 떴을 때 딱 찍힐 수 있는 어떤 찰나의 순간.
어, 높게 뛰는 게 좋은 거야?
그렇죠. 여기서 포인트는 몸이 정면을 향해 있고 다리만 이렇게 돼야 돼요.
알겠어. 기괴하지 않아? 너 좀 꺾여 있는 거잖아.
그러면서 감사합니다.
<laughs> 한번 해줄까요?
자,
네, 좋습니다.
언제 타임, 타이밍 언제 점프해요?
자, 아, 감사합니다. 어, one, two.
One two예요?
어려운 방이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ne, 아, one, two.
One, two, 네, 뛰자 그럼.
제일 높이 뛴 사람이 그거 이긴 거.
너는 안 뛰어도 우리보다 높잖아.
오케이, 가봅시다.
자, 여러분 하면 감사합니다 하면서 여러분 감사합니다.
시작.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조심 들어가세요.
이렇게 지금.